십삼 단.
안녕하세요. 그린게이지입니다. 어, 오늘 왕자두 마지막 작업하고 있습니다. 월요일부터는 도담 음, 포장할 예정이고요. 수확은 종료가 되었는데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창고에 일단 넣어둔 상태입니다.
팔 단, 칠 단,
어, 서울의 중앙청과 음,
구 단, 구 단, 칠 단, 십삼 단, 팔 단, 칠 단,
포장을 하실 때는
칠 단,
어, 소비자는 각각 다른 분들이 한 박스씩 이렇게 사드시기 때문에 전체 박스가 색깔이 똑같거나 크기가 똑같아야 됩니다.
팔 단, 팔 단, 팔 단,
될수록이면은.
육 단,
어, 그렇게 하면은 수치 가격이 아무래도 잘 나오겠죠.
구 단,
그런데 요즘 뭐 아시다시피 원래는 조건이 너무 악조건입니다.
십 단, 팔 단,
워낙 불량품도 많이 나오고요.
구 단, 십삼 단,
어, 이렇게 포장해 놓으니까 그런데요. 수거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.
십 단,
사십 퍼센트는 터지거나 어, 병들어거나 짓물러져 가지고 버리고,
팔 단, 십삼 단, 팔 단, 팔 단,
어, 이건 왕턱이고요.
오 단,
어, 턱입니다.
십 단,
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.
팔 단, 십삼 단, 구 단, 육 단,
네, 그린게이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 단.